4, 3, 2, 1.
광댐 3초. 무작위 3명 3초. 나가고, 근딜 휩쓸기 준비. 나오고. 동그랑땡 3초 준비. 나오고. 발꼬션. 뭐 오는 건 따로 없어. 그냥 그대로 딜하면 돼. 나가고. 그대로 계속 빼. 숨을 준비. 숨고, 근딜, 원딜 별 확인. 대가리, 화살표 3명 3초. 유한 아까 해놓. 근딜. 내려오시고.
3, 2, 1.
제일 밑에 조심, 제일 밑에 조심. 탱커 확인. 튕겨서 위로 올라갔네. 좀 까야 되고. 남의 샘 나오고. 멍멍해. 숨을 준비. 둘, 하나, 숨. 원딜 별. <clears throat>
3, 2, 1.
나오고. 언제 머리 좀 해보고 네모기둥 뒤쪽. 보세요. 멍멍이 짚고 오시고. 숨는 거 5초. 뒤에서 오는 거 봐야 돼. 뒤에서 오는 거 봐야 돼. 뒤에서 오는 거. 뒤에서 오는 거. 지금 온다, 온다, 온다. 숨, 숨. 내가 들고 갈게. 숨, 숨. 뒤에서 오는 거 봐. 뒤에서 오는 거. 뒤에서 오는 거. 숨, 숨. 빨방 잘 썼고. 그대로 그냥 여기서, 그대로 여기서. 동그랑 X징 사이에서. 원딜. 응. 탱커 쭉 동글징까지 빼.
3, 2, 1.
3명 나갈 준비. 아카 오석도 차서.
근데, 그 강타 여유되면 낙타 주고, 전부. 숨
3, 2, 1.
고마워. 내 꼴 잘했쇼. 세 명. 몽몽이와 쌀. 제집결. 숨을 준비. 숨. 그대로 다시 또 돌아갈게.
3, 2, 1.
세 명 준비. 늦골 낙타, 세 명. 근딜. <clears throat> 양파링 5초, 3초. 나 양파링 피한 다음에 바로 3명 올 거야. 들어오고.
3, 2, 1.
3명 나갈 준비해야 돼. 살짝 흡선 올려놔야 돼. 이거 아플 거야, 이거. 씹힐 거야. 나 왔지. 멍멍이 찌엄 쓰였어. 숨을 준비. 5초. 숨. X징 뒤에서 할 거야. X징 뒤에서.
3, 2, 1.
멍멍이 저 등불 확인해 놓으시고. 내가 들고 갈게. 내가 들었어. 잘 돌아야 돼. 들고 갈 거야, 이제. 오는 거 확인. 오는 거, 뒤에서 오는 거 확인. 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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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. 괜찮아. 숨, 숨. 숨, 숨. 옆기둥으로 가. 내가 이거 들고 갈게. 그냥 살 사람 살아. 어쩔 수 없어. 끝.
3, 2, 1.
3명 나갈 준비. 등불 하나 줘. 저쪽에 갖다 놔. 근데, 뒤로 돌면서 그냥 딜하면 돼.
3, 2, 1.
뿌뿌뿌뿌.
우리 것이다.